광명 12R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472-267번지 1원에 들어가는 광명 제12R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광명시 고시 제2022-70호에 따르면 광명 제12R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 이렇게 해갖고 5월 13일자로 광명시장 명의로 떴습니다. 정비사업 종류 및 명칭은 광명 제12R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이고, 그다음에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472-267번지 1원에 들어가며 관리처분계획 인가일은 5월 13일이 되겠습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요지를 보면 층수는 지하 7층, 지상 29층으로 용도 공동주택 아파트 2097세대가 들어간다고 돼 있습니다. 분양 계획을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2097세대인데 조합원이 1285, 보류가 23, 일반 분양이 683, 임대가 106으로 구분이 돼 있고, 일반 분양은 지금 쭉 보니까 59A 타입이 235세대, 59B 타입이 152세대, 그다음 49 타입이 168세대로 배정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입지 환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광명 제12R구역 주택재개발사업 현장 위치가 이쪽에 있는데, 학교 쪽을 본다면 광덕초등학교가 있고, 그다음에 광명중, 광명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철산역이 한 500m 거리에 있어 가지고 도보로 이동하기 좋은 위치에 있고, 그 재개발 단지 주변에 오리로가 있어서 교통이 양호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철산공원과 주변에 야생화단지, 철산사동 야생화단지가 있어서 환경적으로도 괜찮습니다.
광명 제12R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주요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유경제에서 12시간 전에 광명 12R구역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했다고 이런 고시 기사가 떴고, 하우징 헤럴드에서는 4월 12일자로 광명 12구역 재개발조합 금융기관 및 입주관리업체 선정됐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유경제에서 2020년도 3월 30일 날 광명 12R구역 재개발 사업시행 인가됐다는 기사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이코노믹에서는 2017년도 3월 12일 날 GS건설에서 4천억 규모의 광명 12R구역 재개발 수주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럼 사업 계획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472-267번지 1호에 들어가며 면적은 98,208.8제곱미터입니다. 총 세대수는 지하 7층, 지상 29층으로 총 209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 예정이 683세대, 조합이 1285세대, 보류가 23, 임대가 106세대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별로 보면 39 타입이 192, 49 타입이 179, 59A가 589세대, 59B 타입이 225세대, 74A가 288, 74B가 85, 74C 타입이 57, 84A 타입이 140, 84B 타입이 218이고 84C가 64, 99 타입이 55세대가 있고 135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59A 타입이 가장 많은 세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단계는 관리처분 인가가 5월 13일자로 났고, 시공사는 GS건설, 철거 계획은 이주 완료 후 3개월 이내에 완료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